네, MBTI 유형 중에 현재 ISTJ 유형은 빛과 소금 같은 성격 유형이에요. 그래서 이런 성향들은 매우 디딤돌 같은, 초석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매우 신중하고 책임감 강하고 정직하고 준비성 철두철미하고 완벽하고 선도하려고 하고 가르쳐 주려고 하고 아주 정확하고 명확하고 좀 고지식한, 그러나 매우 정도를 걸으려는 성격 유형이고요. 이런 성향들은 이혼이나 이직을 별로 즐겨하지 않은 좀 한결같은 성실한 이런 존경하는 은사님, 고등학교 선생님들, 공무원들 같으신 분들이 좀 많이 있고요. 책임감 있는 가장의 역할, 자기 위치와 책임을 매우 중요시 여기고 그러나 단점은 융통성이 부족하고 변화 상황을 싫어하고 좀 너무 이분법적 옳고 그름, 내가 옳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너무 강한 자기 주장, 그리고 내가 맞기 때문에 그것들을 가족이나 동료들이나 직장에서 따라와 주면 괜찮은데 내가 이렇게 옳은 일을 하고 있고 이 결정이 옳은데 가족이나 동료나 주변에서 따라주지 못했을 때는 화가 너무 많아지고 이게 맞는데 이렇게 선도해야 되는데 안 끌어와질 때, 그래서 유아나 유치부 교사나 어린아이들과 뒹굴거나 육아를 하는 데는 상당히 좀 힘든, 옳은 것들을 알려주고 제시해주고 이끌어주고 선도해주고 모범을 보여주는 데는 최고이나 감정을 표현하거나 알아차려주는 것들은 매우 어려운, 평생 살면서 가장 힘든 일과가 감정, 내 기분, 정서적인 표현을 하는 것들과 상대의 정서, 감정, 느낌들을 알아차려주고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이런 말을 하는지의 마음을 읽어주고 소통하는 게 가장 힘든, 해야 되는 거, 옳은 것을 반드시 해야 되고 왜 그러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탓을 하게 되거나 이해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게 버럭 화를 내게 되는 것들이 이제 서로와의 관계에는 단절감을 경험할 수 있어서 ISTJ는 빛과 소금이에요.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책임감 강하고 유능하고 성실하고 한결같은 그 자리에 항상 있어주는 충실한 충직한 성향. 단점은 너무 성급하고 너무 나만 옳고 너무 고집이 강하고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여 하지 않고 너무 옳음 해야 되는 것, 맞는 것들에만 집중해 있다 보니까 관계에서 매우 좀 외로워지고 좀 소외감을 느끼게 되는 좀 아쉬움들이 단점입니다.